이 시간에는 시편 42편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을 바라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이 본문을 잠깐 생각해 보면 여기 보니까 고라 자손의 마스길, 영장으로 한 노래, 이러한 그 설명이 있지요. 고라 자손의 마스길, 마스길이라는 말은 가르치다, 교훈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고라 자손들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지은 시다 그런 뜻이죠. 또 영장으로 한 노래, 그 말은 음악에 맞추어 연주하는, 그러니까 음악에 맞추어서 연주하는, 그러니까 음악에 맞추어서 노래하면서 이스라엘을 교훈하는 노래다 그런 말이에요. 근데 이 본문의 배경을 보면 이 배경은 다윗이 자기 아들 압살롬의 이제 반란으로 예루살렘 궁정에서 도망갑니다. 그러면서 많은 고통과 어려움을 당하며 정말 그 아들의 반란, 사랑하는 아들이 아버지에게 반란을 일으킨 이러한 역경 속에서 그 역경을 잘 헤쳐나가는 그러한 모습 속에 하나님을 부르며 기도하며 찬양하는 그러한 모습. 그래서 우리도 이 말씀을 통하여 다윗은 그렇게 이겼다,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생활 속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어려움, 예기치 않았던 그러한 곤경과 그러한 환난 속에서 어떻게 그것을 이겨나갈 수 있을까? 정말 낭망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곳에서 어떻게 이기는가 하는 것 가르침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 시편 기자는 정말 말하기를 그래요. 그 다윗이 그런 환경 속에서 아무리 믿음이 있어도 다 낭망했다는 거야. 낭망하며 불안하고 이러한 힘듦을 고민하고 있어요. 어찌하여 낭망하고 불안하여 하는고? 하나님을 바라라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그것을 극복하는 길은 정답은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을 바라라. 하나님을 바라봐라. 하나님을 의지해라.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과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되는가? 예. 자, 어떻게 하나님을 구하고 어떻게 어떤 하나님을 우리가 찾아야 하는가? 그런 거예요.
자, 첫 번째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아주 갈급함으로 찾아라 하는 것이에요. 갈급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갈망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비유를 말했어요. 어떻게 갈망하냐? 사슴이 물을 찾는데 갈급함으로 찾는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그게 어떤 말일까요? 우리가 표현해 보면. 제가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과연 우리 단어로 어떻게 찾는 게 사슴이 시냇물 찾는가 생각해 봤더니 헐레벌떡 찾으면 돼요. 헐레벌떡. 성경에 헐레벌떡 있을까요? 없을까요? 성경에 성도가 말씀과 하나님을 찾을 때 헐레벌떡 찾아라 그런 말이 있어요. 그럼 하나님도 헐레벌떡 응답하겠다 그랬어요. 근데 거기는 헐레벌떡을 줄여서 헐떡이라고 표현해요. 헐떡. 자, 시편 119편 131절에 보면 내가 주의 계명을 사모함으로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찾기에, 그 말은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입을 벌려 헐떡였다. 그 말이에요. 헐떡이는 거 헐레벌떡 알죠? 헐레벌떡이라는 말은 막 급히 활동을 해서 몹시 숨이 차고 하는 그러한 모습이에요. 우리로 표현하면 아주 그냥 급하게 정말 애절한 마음으로 이렇게 찾는 것을 말해. 그러니까 하나님도 헐레벌떡? 헐레벌떡을 국어사전에서 찾으면요, 헐떡을 찾으면 헐레벌떡이 나와. 그러니까 헐떡이 헐레벌떡의 줄임말이라고 보면 돼요. 이사야 42장 14절에 보면 내가 오랫동안 고요히 하며 잠잠하여 참았으나 이제는 내가 해산하는 여인같이 부르짖으리니 숨이 차서 심히 헐떡일 것이라. 시편 42편을 보면 하나님이 이 원수 앞에 잠잠히 계셨다가 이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이스라엘 대적을 쳐 부시기를 이제 내가 오랫동안 참았으나 이제는 내가 해산하는 여인과 같이 부르짖어 그 원 대적을 치기에 헐떡이겠다. 그 말이에요. 얼마나 하나님이 급하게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서 대적을 무찌르는데 그렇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사슴의 시냇물을 찾듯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헐떡이며 찾는 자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어야 되냐? 사람들은 그냥 뭐 무당에게 빌듯이 비는 사람도 있어요. 막연히. 그런 게 아니라 어떤 하나님을 생각하며 헐떡여야 되냐 하면 첫 번째 이렇게 말합니다. 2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생존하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생존하신다. 그 말은 지금도 실존, 살아계신 하나님, 그런 말이에요. 어떤 신학자들은 사신신학이라는 게 사신. 하나님은 옛날에 창조하시고 지금은 역사하지 아니하신 죽은 하나님이시다. 그런 사람도 있어요. 지금은 역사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과거에는 했지만 성령도 마찬가지야. 옛날 초대교회나 했지 지금은 하지 않는다. 이렇게 하는 자들도 있어요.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신약 성경에도 보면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그 문구가 15번 이상 나와요. 처음에 나오는 것이 마태복음 16장 16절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의 어떤 분인가를 고백할 때 이렇게 말하죠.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즉 살아계신 하나님, 이렇게 표현해요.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야. 지금도 역사하신 하나님. 이거 안 믿어지면 그거 믿어지게끔 기도해야 돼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뭐 한다고? 헐떡, 그런 기도는 하나님이 헐떡 응답하시는 거야. 정말 하나님 계십니까? 하고 따지듯이 기도해도 돼, 그거는. 저도 그랬어요. 맨 처음에 예수 믿을 때 정말 하나님이 계신가요? 있다면 보여주세요. 그 보여달라는 말은 눈으로 보여달라는 뜻이 아니었어요. 제가. 나로도 하여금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는 거거든. 근데 지적이며 정적이며 또한 뭐죠? 감각적으로 다 알게 하시더라고. 다 알게 하셔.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 그게 혹시 안 믿어지는 사람이 없겠지만은 있으면 그냥 헐떡이며 찾으세요. 정말 하나님 살아계십니까? 그러면 살아계신 거를 알게 하셔요. 자, 두 번째로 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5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죠. 자, 어찌하여 불안하여 하는고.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 얼굴의 도우심을 인하여, 하나님이 나를 도우심을 인하여, 앞으로 지금은 막 어려워. 근데 도우실 것을 인하여 앞으로 도와줄 것을 확실히 믿고 그 말이야. 도우신 하나님. 11절에도 그 말을 해요. 똑같은 문장이 나와. 하나님을 바라라. 그 얼굴의 도우심을 인하여. 이렇게 도우심을 인하여. 하나님은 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23편 4절에도 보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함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리라. 자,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 주님의 능력이 나를 안전하게 보호하신다는 거야. 안전하게 방위하셔주는 거야. 하나님이 도우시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떠한 환난이 앞으로 올지 몰라요. 그죠? 요새 보면 북한에서 말하는 거 보면은 대단해. 계속 얘기해. 전번에도 얘기하더니 이번 주일에도 그냥 11, 12, 13 어제까지도 계속 말했어. 앞으로 뭐 후회할 거래나? 자, 실제로 어떻게 말하냐면 이런 말을 했어요. 북한의 외교부 그 부장은 리선권. 리선권이 어떤 사람이면 그 전에 평양에서 회담할 때 냉면이 목구멍으로 넘어갑니까? 그렇게 말했던 사람. 그 사람이 지금 북한의 외무장관이 됐어요. 그래서 6월 12일 날 우리는 그 담화문을 발표했는데 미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즉 이렇게 말을 했어요. 뭐라고 말했냐면 미국의 장기적인 군사적 위협을 관리하기 위한 보다 확실한 힘을 키우는 것이다. 그 말은 핵개발을 더하겠다. 그런 말이었어요. 또 노동당 그 통일 전선 부장은 또 이런 말을 했어요. 이제부터 흘러가는 시간들은 남조선 당국에 있어서 참으로 후회스럽고 괴로울 것이다. 응? 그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또 뭐 했냐면, 그런 말 때문에 우리 또 외교부 통일부에서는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 우리가 미북 회담이 잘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중재 역할과 힘을 쓸 것이며 비핵화를 위해서 정말 힘을 써 나가겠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북한의 미국 담당 외무성 미국 담당 국장 권정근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말했어.
비핵화라는 개소리는 집어치우는 것이 좋다. 응? 이 사람들은 언어가 참 강하죠? 그렇게 말했어요. 그게 지금은 뭐냐면 대남 정책이 아니라 대적 정책이야. 대적 정책. 남한을 완전한 적으로 여기고 정책을 펴겠다. 그런 말이거든요. 자, 그리고 또 어제 뭘 했냐면 군사적으로도 이제 도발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네. 김여정을 다 알죠? 김여정. 자, 이렇게 말했어요. 김여정이 뭐라고 말했냐면, 자, 우리는 곧 다음 단계 행동을 취할 것이다. 다음번 남측을 향한 대적 행동의 행사권은 우리 군대 총참모부에 넘겨주려고 한다. 그게 대적하는 정책을 어디에? 군대에게 넘겨준대. 그 군대가 뭐 하라는 거야? 그러면서 요새 매일 북한에서는 이거 하는 거야. 광장에 모여가지고 남조선 탈북자들 쓰레기 자식들 하면서 뭐 그냥 궐기대회를 얼마나 하는지 몰라. 자, 이런 아주 위험한 속에 이제 그러면 북한 군대에서 뭐 할까? 가만히 있을까요? 반드시 도발합니다. 자, 칼 들고 죽이려고 하면서 대드는 사람에게 뭐라고 말해야 될까요? 방어를 해야 될까? 가서 그러지 마. 그리고 이렇게 끌어안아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되죠? 자, 힘으로 그를 끌어 엎드리게 말든지 도망을 피하든지 그래야 되죠? 가족을 끌어안으려고 하니까 어떻게 될까? 어? 자, 얼마 전에도 어떤 그 남자가 아들 죽이고 부인하고 자기는 떨어져 가지고 죽은 사건이 있잖아요. 그리고 불질렀고. 근데 그 남자가 본래 아주 살인범이더만 보니까. 근데 이혼한 상태에. 근데 이제 찾아와 가지고 그런 걸 한 거야.
우리가 상대를 잘 알아야 우리가 방어도 하고 할 수 있어요. 할렐루야. 근데 만일에 그렇지 않으면 어떨까? 자, 아버지가 지금 막 정신이 이게 헷갈려가지고 찔러러 와서 그러면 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 도망가야지. 이길 수 있는 힘이 있다면 제압을 해야 되지만 그렇지 않으면 피해야 되죠? 근데 그러지 마세요. 그리고 끌어안으면 죽는 거야. 정신 바싹 차려야 돼. 그래서 뭐냐? 내가 힘이 없으면 나보다 힘 있는 자가 막아줘야 되죠? 여러분 힘 있어요? 없지요? 그럼 힘 있는 자를 불러야 돼. 누구를 부를까? 하나님을 불. 미국을 부르는 게 아니야. 하나님을 불러야 되면 하나님을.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 도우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다 도우시는 게 아니에요. 내 백성을, 내 백성, 내 백성. 응? 그게 다윗이 고백할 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주와 함께 하시니. 할렐루야. 그런 얘기를 이름으로 축원하. 오늘 그 비결을 배우는 거예요. 그 비결을. 자, 세 번째는 생명의 하나님입니다. 8절에 보니까 말합니다. 8절에 자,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니. 생명의 하나님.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의 주관 속에 있다는 거예요. 살리기도 죽이기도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사무엘상 2장 6절에 보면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음부에 내리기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자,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의 주관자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을 더 신뢰하는 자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뭐냐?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여기 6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낭망하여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이제 다윗이 압살롬을 피해서 저 북쪽에 헬몬산과 미살산 거기에 피신하게 되는 거야. 그럴 때에 뭐냐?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하나님을 기억하나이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이 곤경을 이기게 할 것을 바라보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렇죠? 우리 같았으면 어땠을까? 아이고, 죽는 게 낫겠다. 그러고서 막 포기했을지도 몰라. 그러나 다윗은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포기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때 주를 기억하였어요. 어떤 주를 기억합니까? 자기가 골리앗과 싸웠을 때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싸움에 이기게 하신 하나님. 사울을 왕의 그 죽이려고 하는 그것을 피하여 도망다니면서 수없이 겪었던 기적적인 사건들, 그런 속에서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을 그는 기억했다 하는 것이에요. 지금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나를 도우신다는 사실을 기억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절망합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도 마지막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신명기 7장 19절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에 네가 목도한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을 편 팔을 기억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너희들을 인도하여 여기까지 왔고 이제 가나안 땅을 바라보게 되었다는 사실을 보면서 너 늘 그 하나님의 손을 기억하며 살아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사야 46장 9절에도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이게 옛적 일을 기억해. 즉 과거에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왔고 홍해를 어떻게 건넜고 하는 그러한 옛적 일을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는 일이 어려울 때 뭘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이끌으셨나를 기억하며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라 하는 것입니다. 자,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는 없느니라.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면 하나님도 우리에게 다가오셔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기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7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주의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파도와 물결이 나를 엄몰하도소이다. 즉 뭐냐? 여기서 모든 것이 뭐냐? 주님의 주권 아래 지금 압살롬을 피해서 가는 이 역경이 정말 파도와 같아. 다른 사람은 하나님이 있다면 어떻게 그 아들이 너에게 반역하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바로 뭐냐면 이 파도, 이 물결, 나에게 다가오는 역경이 주의 손에, 주의, 여기 말이죠? 주의 폭포 소리, 주의 물결, 주의 파도, 이렇게 말하는 이 하나님을 기억하면 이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구나. 하나님은 뭡니까? 폭풍도 광풍도 잠잠하라 하니 그냥 멎고 잠잠했어요. 모든 이 사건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또 여기도 뭡니까? 8절에 보니까 생명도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 어떠한 이 환경의 역경도 하나님의 손에 있고 나의 생명도 하나님께 있으니 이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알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니 뭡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면 염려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승리를 위한 성도의 가장 강력한 무기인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로 7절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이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평강의 마음으로 찾아오셔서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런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자, 네 번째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여기 보니까 사람들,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우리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일은 잘 나갈 때는 그렇지만 이렇게 어려움이 온다면 정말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룰 수 있습니까? 이렇게 우리도 반문할 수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는 사실을, 할렐루야. 그런 비방하는 사람들 앞에서 같이 믿음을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나는 뭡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며 찬송한다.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뭐냐? 우리는 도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찬송하면 그 찬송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능력으로 역사해서 원수가 소멸되고 떠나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25절 26절에 보면 바울이 빌립보 감옥에 갇히게 되죠. 그래서 뭐 하죠? 근데 바울과 실라가 한밤중에 찬송하고 기도하니, 그래서 찬송하니 그랬어요. 기도하고 찬미하매 옥토가 움직였어요. 그죠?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찬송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자, 역대하 20장 22절에도 보면 여호사밧 왕이 이제 주위에 있는 모압과 암몬과 세일산 족속 세 연합군이 쳐들어와서 정말 바람 앞에 등불처럼 됩니다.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서 이렇게 이렇게 하라 하고 가르쳐 주게 됩니다. 그때 그 말씀대로 이제 군대를 보냅니다. 근데 군대를 보내는데 군대 맨 앞에 찬양대를 보내는 거야. 누가 가야 될까요? 일반적으로 군대 맨 앞에 전쟁터에 나가려면 용맹스러운 용사들이 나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찬양대가 나가는 거야. 그 찬양대가 앞에 나가면서 노래를 하게 됩니다. 그때 일으킨 역사가 나요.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과 모압과 세일산 사람을 치게 하심으로 저희가 패하였으니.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하셔서 암몬, 모압, 세일산 족속을 딱 쳐버려서 바로 이기게 하셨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찬송 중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어요. 바울이 또 찬송하니 뭐하죠? 사울에게 들던 악신이 떠나갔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우리는 이런 거를 보면서 찬송 중에 거하시는 주님의 능력이 있음을 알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지금은 없는 것처럼 보여도 믿고 우리가 찬송하면 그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시편 22편 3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시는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찬송 중에 하나님이 거하셔서 역사하시는 것을 알고 우리는 이렇게 함으로 미래에 어떠한 것이 온다 할지라도 더욱더 승리할 것을 믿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승리하는 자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구하고 기도할 때는 주님의 역사를 믿습니다. 우리 통성으로 같이 기도합니다.